이미지 원본 보기, 티비 리포트는 김수정 기자, 영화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 이 개봉 팔 일 만에 사백만 관객을 돌파했다. 이는 어벤져스, 인피니티워 이후 이천십팔 년 개봉 영화 중 최단 흥행 속도다. 또한 천만 흥행 외화 인터스텔라 십일 보다 빠른 사백만 돌파 속도일 뿐만 아니라 유월 개봉 영화 중 최고 흥행작 트랜스포머 삼와 같은 흥행 추이를 보여 이목을 집중시킨다. 무엇보다도 전작 쥬라기 월드 보다 무려 구 일 빠르게 사백만을 돌파하며 시리즈 사상 최고 흥행 기록 경신에 대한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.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 이 대한민국 극장가에 시원한 바람을 일으킨 것을 자축하기 위해 크리스 프랫과 브라이스 달라스 하워드의 사백만 흥행 돌풍 기념 영상을 공개했다. 영화의 두 주인공이 숫자 사백이 적힌 부채를 펼쳐 보이며 감사 메시지를 전해 눈길을 끈다. 이처럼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 이 개봉 첫날 현충일 연휴 역대급 오프닝 신기록을 거둔 데 이어 지방선거 연휴 극장가까지 완벽하게 장악해 이목을 집중시킨다. 뜨거운 흥행세와 어느 때보다 빠르게 찾아온 더위를 시원하게 날릴 블록버스터를 찾는 관객들의 열띤 관심을 바탕으로 쥬라기 월드, 폴른 킹덤의 흥행 돌풍은 개봉 이 주차에도 계속될 전망이다. 김수정 기자 에스더블유에이엔디아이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유피아이 제공 재생 버튼 따끈따끈한 연예 한 이슈를 보고 싶다면 티비 리포트 페이스북 재생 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.